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 리퍼리움 코인에 대해서 우리 다시 한번 또 대응 전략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리퍼리움 코인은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추천 문자를 어제 이제 보내드렸고요. 그리고 리퍼리움 팔 점 오 원 공략 후에 목표가는 십이 원으로 이제 설정을 해드렸는데, 어, 지금, 어, 오전에 이제 아침에 추천드리고 오늘까지 한 하루 정도 지났는데요. 어, 대략 십칠 원까지 플러스 백 퍼센트의 폭등이 이제 나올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뭐 대략적으로, 어, 이제 요렇게 팔 점 오 원의 이 눌림목 가격에서 이제 공략을 한, 네, 우리 리퍼리움 코인이 이제 하루 만에 당일 십이 원까지 올라가고요. 그리고 오늘 자, 이제 새벽 시간 동안에 갑자기, 예, 어제 저녁부터 폭등이 나오면서 예, 십칠 원까지 예, 저점 눌림목 가격에 매수하고 백 플러스 백 퍼센트의 단기 폭등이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돈 들어온 자리를 안 깨고 눌림목 구간에서 반등하는 자리에서 계속해서 우리 종목들 공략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오늘의 코인 같이 공략해 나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세요. 자, 칠월 십육일 이번 주 수요일에도 스텔라 루멘 코인을 추천드려서 이백이십 원까지 네, 이백 플러스 이십 퍼센트 정도의 이제 폭등을 노려봤고, 그리고 그 전에 어떤 코인을 추천드렸느냐, 자, 도지코인을 추천을 드렸는데요. 칠월 이십사일 월요일 저녁 아홉 시경 추천드리고 다음날 백팔 원까지 플러스 십 퍼센트 또 투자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플레이드 코인도 네, 칠월 이십이일 토요일 이백이십삼 원에 추천드리고 이백칠십 원까지 약 이십 퍼센트 정도의 투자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는데요. 어, 천만 원 가지고 투자를 진행했다고 가정한다면 이십 퍼센트면은 하루에 이백만 원 정도 네, 단타 수익을 챙길 수 있었던 네, 그런 오늘의 코인 타점이었으니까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단타 종목들 제가 또 잡아드릴 거니까 같이 공략해 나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네, 대한민국 일 등을 의미하는 숫자 일이라고 네, 하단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단타 종목들에 대한 타점을 추천 문자로 답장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체인링크도 이십 퍼센트 정도 이제 폭등으로 마무리가 됐다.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면서 이제 본론으로 돌아와서 자, 오늘 리퍼리움 코인에 대한 대응 전략 예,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큰 그림에서 리퍼리움이 과거에 비트코인 반감기 때 육십사 원까지 올랐었고, 그리고 그 이후에는 사 원까지 예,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 넘게 폭락하다가 자, 이번에 최근에 십이 원 매물대를 뚫어내고 십칠 원까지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십칠 원까지 상승 나온 자리에서 그 위로 추가 상방은 자, 이십삼 원까지 상방 열려 있다. 그리고 이 이십삼 원 가격은 자, 과거에 지지선을 깨고 저항받다가 돌파했다가 다시 이탈하고 저항받은 자리이기 때문에 요 십칠 원 가격이 현 시점 리퍼리움 코인의 추가 상방에 대한 목표가다라고 이야기 드리도록 하고요. 자, 그러면 지지선을 얼마로 잡고 대응을 해야 될까? 자, 지지선, 네, 잠시만, 네, 우리 목표가가 이십삼 원이다 라고 이제 이십삼 원이다 라고 적어놓고 오 분 봉상으로 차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이 눌림목 가격에서 공략하고 십이 원 목표가를 달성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밑꼬리를 달았던 가격이 어딘가 하고 보니까 십일 점 사 원이에요. 그래서 자, 기본적으로는 마지노선 십일 점 사, 십이 원 가격, 자, 요 구간의 매물벽을 돌파하고 그 가격을 또 지켜주면서 다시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강력한 우리 지지라인 때는 십일 점 사에서 십이 원 가격을 예, 기준 잡고 대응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V자 반등이 나오고 다시 V자 반등이 나왔던 밑꼬리 가격이 대략 요 자리예요. 십삼 점 오. 그래서 십삼 점 오 원을 지켜주면서 이 시세가 유지가 되고 있고, 그리고 그 이후에 자, 오늘 또 십사 점 오 원 가격을 또 이탈하지 않으면서 반등, 이탈하지 않으면서 반등하면서 누군가가 이 자리를 지켜주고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확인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라는 것은 십사 점 오 원을 찍으면 반등, 찍으면 반등, 찍으면 반등, 찍으면 반등이 나온다라는 것은 앞으로도 십사 점 오 원을 찍으면 반등할 가능성이 높겠다라고 예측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자, 그 관점에서 리퍼리움 코인의 밑으로는 십사 점 오 원 부근이 네, 반등 타점을 활용해서 여러분들이 단기 시세를 노려봐야 될 변곡이다라고 이야기 드리도록 하고, 짧게 지지선은 십삼 점 오 원 기준 잡고 이 가격을 안 깨면 어떻게 홀딩 가능, 그리고 이 가격을 깬다면 비중 조절하셨다가 나중에 어디서 십일 점 사 원 반등 여부 확인하고 그리고 나서 다시 네, 추가 상승 노려보는 전략 취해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현재 우리 리퍼리움 코인의 내용을 정리하면 십삼 점 오 원을 기준선으로 잡고 대응하시면 되겠다. 그리고 십사 점 오 원 가격 부근을 안 깨고 반등할 때가 매수 타점이 되겠고, 전고가 십칠 원을 돌파한다면 추가 상방은 어디까지 열려있다? 대략 이십삼 원 정도까지 상방 열려 있으니까요. 어, 주말 동안 예, 우리 시세 들어오면서 이십삼 원까지 가는지, 이십삼 원에서 꺾이면 예, 고가 매도 진행하고 또 빠졌다 반등할 때 또 재공략 기회를 노려보셔야 되니까 이 올라가는 타이밍 수익을 조금 더 극대화시켜 나가고 싶다 하시는 리퍼리움 코인 홀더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육사사삼 칠사팔삼 번호로 리퍼리움 아니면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리퍼리움 코인이 꺾이는 지점 매도 타이밍, 그리고 눌렀다 반등할 때 제공력 타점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소통방에서 업데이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